아이클레이로 용 캐릭터 새해 카드를 만들어봐요. 연두색 클레이로 머리를 뭉쳐놓아요. 튀어나온 코 부분을 뭉쳐요. 클레이를 조금 길게 밀어놓고 양쪽 끝을 조금 구부려요. 머리 아랫부분으로 붙여주세요. 연두색 클레이를 둥글게 뭉쳐놓고 코 양쪽 끝으로 붙여요. 도구로 찍어 콧구멍을 표현해요. 연두색 클레이 위로 빨간색 클레이를 펴서 붙이고 다시 연두색 클레이로 조금 감싸요. 감싸지 않은 부분을 잘라주고 얼굴에 붙여 입을 표현해요. 눈을 뭉쳐 붙여요. 작게 뭉친 흰색 클레이를 눈 위로 붙여요. 흰색 클레이로 눈썹을 만들어 붙여요. 하늘색 클레이로 뿔을 만들어 머리 위로 붙여요. 귀를 만들어 머리 위로 붙여요. 몸을 길게 밀어놓고 구부려 납작하게 눌러놓아요. 흰색 클레이를 길게 밀어 몸 아래로 붙여요. 흰색 배 부분은 도구로 선을 찍어주세요. 빨간색 클레이를 하트 모양으로 펴놓아요. 다리를 뭉쳐 몸에 붙이고 하트 장식을 앞다리에 붙여주세요. 머리와 몸을 연결하고 종이를 잘라 만든 카드에 용인형을 붙여 완성해요.